그가 없었다면 아시아 축구는 지금과 같지 않았을 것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감독 알렉스 퍼거슨이 남긴 이 말은 박지성의 위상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최고의 순간마다 그의 이름이 있었고 그의 헌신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역경과 교훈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일. 왜소한 소년 하지만 큰 꿈을 품다. 박지성은 천구백팔십일 년 경기도 수원에서 태어났습니다. 키가 작고 체격도 왜소했던 그는 어릴 때부터 주변의 걱정을 많이 샀습니다. 내가 축구를 해봤자 뭐가 되겠냐. 친구들도 이웃들도 심지어 그의 가족조차 박지성이 축구를 계속하는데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모님을 설득해 초등학교 축구부에 들어갔고 작은 체구로도 남다른 기술과 근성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첫 번째 교훈은 바로 이것이었죠. 몸은 작아도 마음은 크게 가질 수 있다. 이. 끊임없는 좌절, 그러나 포기 없는 소년. 중학교와 고등학교 시절, 박지성은 또 다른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소한 체격 탓에 고등학교와 대학 입단 테스트에서 줄줄이 탈락했죠. 그가 가장 큰 좌절을 겪은 순간은 명문 축구팀이 있는 고려대학교에서 떨어졌을 때였습니다. 나는 정말 축구를 잘할 수 있는 걸까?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알아본 한양대학교 감독의 제안을 받아들여 축구에 더욱 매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이 시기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재능이 없어도 노력이 그 자리를 메울 수 있다. 삼. 전환점 히딩크 감독과의 만남. 이천 년 박지성은 제이리그 교토 퍼플상가에 입단하며 해외 진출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진정한 전환점은 이천이 년 월드컵 준비 과정에서 거스 히딩크 감독을 만나면서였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박지성의 체력과 끈기를 높이 평가했고 그를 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박지성은 미국전에서 중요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전 대한민국을 십육 강으로 이끈 그 유명한 골. 꿈은 이루어진다. 이 순간 그는 자신뿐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희망을 선사했습니다. 사. 유럽 무대 도전과 적응의 어려움. 이천삼 년 히딩크 감독은 박지성을 네덜란드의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으로 데려갑니다. 하지만 유럽 무대에서의 시작은 험난했습니다. 그는 처음 여섯 개월 동안 거의 경기에 나서지 못하며 언론의 혹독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왜 저 선수를 데려왔는가? 하지만 그는 새벽까지 남아 운동장에서 훈련하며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 그는 팀의 핵심 선수로 성장하며 네덜란드 리그 우승과 챔피언스 리그 사 강 진출이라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그가 배운 교훈은 분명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 일은 나를 증명하는 것이다. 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영원한 팀 플레이어. 이천오 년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며 아시아 선수로서는 꿈의 무대에 서게 됩니다. 알렉스 퍼거슨 감독은 박지성을 팀의 중요한 선수로 중용하며 팀의 에너자이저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특히 빅매치마다 그의 헌신적인 플레이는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언제나 자신을 낮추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스타가 아니다. 나는 팀의 한 부분일 뿐이다. 그의 팀 정신은 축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육. 은퇴와 새로운 도전. 이천십사 년 박지성은 무릎 부상으로 은퇴를 선언합니다. 팬들은 그의 마지막을 아쉬워했지만 그는 새로운 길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그는 축구 행정가로 활동하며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이렇게 말하죠. 축구는 나의 전부였지만 그 끝은 또 다른 시작일 뿐이다. 우리의 작은 거인. 박지성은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으로 세계 최고의 무대에 섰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도전과 희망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자신의 무대에서 작은 거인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